안녕하세요. 세계명화와 함께 읽는 그림소설의 시다입니다. 오늘은 피터브뢰헬의 그 작품 중에 이카루스의 추락이라는 작품이 있는데요. 그 그림의 일부분에 그 이카루스가 추락하는 그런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나무에 앉은 새가 있어요. 그 그림을 보고 조금 인상을 받아서 제가 피터 브레헬의 그림들과 그 다음에 제 작품 습작들 몇 점과 그리고 라팔 올빈스키라는 초현실주의 화가가 있거든요. 그분의 작품 몇 점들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가시나무새라는 이야기를 창작해 보았습니다. 함께 감상해 보시죠. 빛이 있어야만 하늘을 날 수 있는 새가 있었습니다. 다른 새와는 달리 날개의 깃털이 유달리 반짝였으며 바다 물결을 스치고 하늘로 치솟을 때는 은빛 가루가 뿌려지는 듯 했지요. 새벽 바다 위로 햇살이 얼굴이 출렁이면 새는 저 수평선 너머의 세계를 알고 싶어 하늘 끝을 향해 치솟곤 했습니다. 마치 신의 마음에까지 다다른 양 고고하게 창공을 한 바퀴 맴돌다가 느릿한 속도로 바람을 타고 내려오는 새의 눈빛은 항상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땅 위의 모든 것이 한 점으로 보일 때까지 높이 치솟은 새는 날개 죽지가 저려 쉴 곳을 찾고 있었습니다. 숲에는 각 종류의 나무들이 무성한 잎새를 자랑하고 있었지만 새는 일부러 바다가 보이는 곳에 뿌리를 내린 가시나무에 내려앉았습니다. 가시나무는 바닷바람을 정면으로 받아서인지 나무 껍질이 여기저기 벗겨지고 갈라져 있었습니다. 새는 가시나무에 둥지를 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가시나무 위에선 수평선 너머가 잘 보일 것 같아서였지요. 둥지를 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깃털이 가시에 걸려 뽑히기 일쑤였고 때로는 사, 살이 찔려 피를 흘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새는 좀처럼 다른 나무로 옮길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폭풍우가 치는 날이면 새의 깃털은 빗물에 젖었고 하늘 가득히 먹구름이 짙은 날이면 가시에 찔린 상처가 욱신거렸습니다. 그럴 때마다 새는 조금도 미동하지 않고 다만 가시나무에 걸터앉아 출렁이는 파도를 바라보곤 했지요. 구름이 햇살을 타고 하늘을 마음껏 날던 때를 생각했답니다. 그곳은 바람의 저항도 없었고 동서남북에 대한 방향감각이 필요 없었습니다. 가끔 구름을 뚫는 빛을 타고 아래를 내려다보면 바다에 떠있는 여러 개의 섬들이 하나로 꿈틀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새는 온 세계가 하나로 유지되기 위해 꿈틀거릴 뿐이라는 것을 보았지요. 동쪽 섬에서 썰물이 일면 다른 서쪽 섬에선 밀물이 일겠지요. 남쪽 섬에서 따뜻한 남풍이 불면 북쪽 섬에선 혹독한 북풍이 불겠지요. 한쪽 섬에 모래가 쌓이면 다른 한쪽 섬의 모래는 씻겨내려 가겠지요. 지구 이쪽에 한 사람이 탄생하여 기뻐하면 지구 저쪽에 한 사람이 죽음에 이르러 슬퍼하는 것이겠지요. 새는 저 숲에 무성하고 윤기 나는 나뭇잎깔이 왠지 가시나무의 고독한 아픔 때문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가시나무까지 오래 머물수록 가슴살이 깊이 박히는 가시 때문에 심장이 터질 것 같은 통증을 느꼈어요. 새는 이를 악물고 참기로 했지요. 아무런 잎새도 열매도 맺지 못하는 가시나무의 아픔을 함께 짊어지기로 한 거지요. 가시나무는 햇빛이 반짝이는 날이면 하늘 높이 치솟다가 흐린 날이면 시무룩하게 자기의 가지에서 꼼짝하지 않는 새가 애처롭게 느껴졌지요. 가시나무는 새에게 말했어요. 이곳은 내가 있을 곳이 못 된단다. 나는 너에게 쉴 그늘을 줄 수 없고 먹을 열매도 줄 수 없단다. 오히려 아픔밖에 줄 수 없지. 다른 나무로 날아가서 쉬렴. 사실상 새는 한 번쯤은 통증 없이 곤한 잠을 자고 싶었지요. 그래서 가시나무를 떠나기로 마음먹고 날갯깃을 퍼덕여 보았습니다. 새는 일 미터도 날지 못하고 땅바닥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웬일일까요? 빛 없는 흐린 날이었기 때문일까요? 가시에 수없이 찔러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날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은 깃털이 뽑혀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새는 맨살에 닿은 땅의 차가운 감촉을 느끼며 슬픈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굳게 먹어야 했습니다. 마지막 힘을 다하여 다시 한번 날아보려고 날개를 퍼덕였지요. 그 순간 새는 우연히 가시나무의 뿌리를 보게 되었답니다. 가시나무의 뿌리는 소금기 있는 바닷물에 오랫동안 씻겨서인지 땅 위로 맨살을 드러내고 있었지요. 새는 가시나무가 더없이 측은해졌습니다. 저렇게 맨살로 드러내져 있으니 조금이라도 바람이 불면 그야말로 뿌리채 뽑혀 쓰러질지도 모릅니다. 새는 조용히 가시나무 가지에 올라앉아 나지막한 소리로 사랑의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내 날개는 추락하는 이카루스의 날개가 아니라네. 내 깃털의 빛깔은 뜨거운 햇살을 통과할 때 더 선명하게 빛난다네. 내가 본 저 구름 위의 빛이 당신의 뿌리에 새겨지기 원하네. 가시나무는 새의 노래에 취하기 시작했지요. 새에게 사랑을 느끼기까지 하며 새가 본 수평선 너머의 하늘을 궁금해졌답니다.
며칠 후 새벽부터 햇살이 눈부신 이상한 날이었습니다. 바닷바람 소리에 눈을 뜬 새는 가시나무 가지에 연한 빛의 새잎이 돋아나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가지에는 윤기가 흐르고 있었으며 금방이라도 작은 열매를 맺힐 것 같아 보였지요. 새는 모든 가슴의 통증을 잊어버리고 활짝 웃으며 하늘 저 끝 수평선 너머를 바라보았습니다. 햇살이 출렁이는 바다 위로 구름 한 자락이 살짝 스쳐 지나가고 있었지요. 마치 새의 깃털처럼요.
Makes you wonder.